네, 안녕하세요.
자. 자, 로그. 로그입니다. 로그. 로그는 일단은 정의가 되게 중요해요.
아, 하지 말라고. 아,
정의 하나만 아니, 정의가 제일 중요하다고요.
로그 파이팅!
자, 그래서 이 정의 가지고 지금 공식이 6개인가 7개가 쭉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 계속 이어지는 거야. 자, 로그의 정의. AX equal B. 이 지수죠, 그렇죠? 지수 방정식이라고 부르는데 이 지수식이 있으면 AX equal B일 때 X는 로그 A의 B다 이거야. 이게 정의예요. 정의. 그래서 이 밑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얘 밑으로 왔다가 얘 밑으로 왔다가 다시 얘 밑으로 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로 옮겨주면 로그 붙이고 다시 가면 로그 사라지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밑은 항상 밑이야. 여기 쓰여진 얘를 우리가 진수라 불러요. 그래서 밑에 조건은 0보다는 크고 1이 될 수 없다. 왜 1이 될 수 없느냐? 봐봐요. 3의 밑이 1이 됐으니까 1의 x제곱에 7 해보자. x 얼마예요? 없다고, 그렇지?
네.
그러니까 밑은 1 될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런 값 존재하지 않으니까. 그 진수의 조건은 0보다 크다가 되겠다 이거지. 자, 요거를 시작으로 해서 자, 보자 이게. 그러면 A의 0제곱이 얼마예요?
0. 1.
그렇지, 1이죠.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라 했어. 그렇지?
네.
그럼 얘를 로그로 표시해주면 0은 로그 A의 1 되겠지. 그치? 이거 그대로 지수가 남고요. 남고 요 새끼가 이 밑으로 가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아, 이게 진수가 0이면 진수가 1이면 그 값은 무조건 0 된다 이거지. 로그 7의 1 0이야. 로그 18의 1 0이야. 로그 정공주 뷸 여기가 아니지. 정공주 뷸의 1이다 0이다 이거지. 어? 이 밑이 몇이 오든지 간에 1이 진수가 1이면 무조건 0이라고요. 어? 자, 두 번째.
A의 <coughs> 1제곱 뭐예요?
A.
A 1제곱 A야, 그치? 그 얘를 로그로 써주면 지수가 남다 그랬어, 그치? 지수 남고 얘가 일로 와요. 로그 A의 A야. 즉 밑하고 진수랑 밑과 진수가 같아버리면 몇 된다? 1 된다 이거지. 응?
네.
로그 3의 3 얼마라고?
1.
1. 로그 7의 7은 1. 무조건. 로그 정공주 정공주 얼마?
정몽주.
아, 정공주 정공주 똑같잖아.
1.
1 나온다 그지? 응?
하지 마.
자, 지금 두 개 배웠어요.
네.
요 놈하고 진수가 1일 때 0, 그리고 진수랑 밑이 같을 때 1. 자, 그 다음에 A의 m제곱을 B라 합시다. 그러면 M은 로그 A의 B가 되겠지. 그치? 그치? 그래, 이거 할 게 아니었죠. 다시 A의 m제곱을 B의 n제곱이라 합시다. 그러면 요거 남겨놓고 얘 일로 올 거예요. M은 로그 A의 B의 n제곱이죠.
여기서 왔네.
조금 뒤로 가져야겠다. 이거 움직이면 안 되니까.
네, 지수방정식이 뭔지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면.
아니, 그냥 이런 지수식에서 지수방정식은 저 뒤에 나와요.
너가
다음부터 나와요.
아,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이면 이렇게 된다.
네.
이게 로그의 정의라고 그냥.
근데 그럼 지수방정식부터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아니야.
근데 발 안 차가워?
근데 왜 알았어요.
응?
발 안 차가워?
응. 이거 중요한 건데 봐야 돼 여기.
배우지 않은 게 나왔는데 왜?
아니 그냥 이 식이야. 이거 그냥 여기 C로 해요 그냥. 그냥 C야 그냥.
뭐 어제 방학했나?
방정식 아니야. 됐지? 어?
왜 네.
어.
저는 했는데.
자, 요거 중요하다 그랬어요. 여기 봐야 돼.
알았어.
어제 방학.
자, 아이씨, 빨리 중요하다고요.
그럴 때 있어.
자, 요거 지수 남겨놓고 얘를 밑으로 보낸 거야. 자, M은 로그 A의 BN제곱. 자, 그 다음에
지수 남겨놓은 게 어딨어요? 아, 알겠다.
그래. 아, 절대 화낸 거 아니에요? 자, 이번에는
네.
얘랑 같은 말이 얘 이항시켜서 A의 n분의 m제곱이 b죠.
진정해. 영상 찍고 있어.
그치?
네.
그래. 유나만 보자 그래. 서연이하고. 요거는 요거 n분의 m은 로그 a의 b가 되겠지. 그치?
네.
요 지수만 남겨놓고 이 밑으로 깔아준 거예요. 로그. 그치? 이런 다음에 n을 이항시켜요. 그럼 m은 n 곱하기 로그 a의 b지.
네.
N만 이항시켰으니까.
네.
곱하기 안 쓰니까 생략해주고.
네.
요게 이제 로그를 사용하는 가장 큰 목적인데, 보세요.
네.
얘도 m이고 얘도 m이야. 그치?
네.
그럼 얘랑 얘랑 둘이 같아야 한다고. 보시면 진수에 있던 지수가 없어지면서 바로 나간다 이거지.
네.
그래서 로그 A의 B의 n제곱 얘가 밖으로 튀어나가서 n 곱하기 로그 AB 이렇게 사용될 수 있다 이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네.
로그에서. 자, 다시 첫 번째 로그 A의 여기가 진수가 1이면 무조건 얼마라고? 0. 두 번째 로그 A의 A 진수랑 밑이랑 같으면 1. 세 번째 로그 뭐 A의 B의 n제곱이면 이 지수가 튀어나가서 n 곱하기 로그 A의 B 요렇게 오겠다 이거지. 엄청 중요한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거꾸로 이번에는 밑에 지수가 있을 거예요. 밑에 지수. 얘는 어떻게 나눠 보세요, 이제. 자, 다 지워버리고. 자, 얘는 얘의 1제곱이야. 그치?
네.
얘의 1제곱. 그러면 로그 A의 m제곱에 B의 n제곱은 1이죠.
네.
이해가 안 가, 이거? 둘이 같잖아. 둘이 같잖아.
네.
그치?
네.
같죠, 이거? 자, 그리고 여기 A 넘겨주면, M 넘겨주면 A는 B의 m분의 n제곱이에요.
요거 또 로그를 해주면 여기 1이 있어. 1은 로그 A에 B의 n분의 n제곱이지.
네.
요 1 냅두고 요 새끼 밑으로 깔린 거예요. 또 그대로 쓴 거라고. 그러면 요거는 나갈 수 있다 그랬어. 그치? 진수의 지수는 나갈 수 있다 그랬어요.
네.
그게 뭐야? N분의 1만 나가죠. n분의 1. N분의 1 로그 B의 n제곱 A 이렇게 오겠지.
네.
그러면 얘하고 여기 1, 얘도 1, 둘이 같다 이거지. 그러면 이 진수권 그대로 있고 이 밑에 있는 지수가 나갔더니 n분의 역수로 간다 이거지. 결론적으로 얘 아까 다시 보시면 얘는요 n분의 n 로그 a b예요. 즉 밑에 있던 지수는 나가면 분모로 가고 진수에 있던 지수는 나가서 분자로 간다 이거지. 그러니까 똑같이 튀어나가는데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 해줄 때 요 지수는 밑거는 역수로 가고 얘는 그냥 나가고 로그 3의 7제곱에다가 뭐 8의 5제곱이다. 얘는 로그 3의 8 앞에 뭐가 오냐? 7분의 5 온다고. 어? 얘는 역수로 가고 얘는 그냥 오고. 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건우야, 얘를 보시면 얘가 분모, 얘가 분자야. 그치? 그럼 분모 분자에 똑같이 k를 곱해주면 상관없죠. 즉, 아, 여기다가 똑같이 그냥 이 상태로 곱하기 k 곱하기 k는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다시 로그 뭐 3의 2분의 1, 5의 뭐 4분의 1제곱이다. 그러면 이 지수에다 똑같이 곱하기 4 곱하기 4 해서 로그 3의 제곱분의 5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왜? 이 새끼가 분모로 갖고 분자로 갈 거니까. 이해합니까 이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니들이 외워야 할 거는 이 증명 과정은 솔직히 몰라도 돼요. 증명 과정이 시험에 나와버리면 그냥 중간중간 빈칸 넣기 나오니까 그냥 위아래 보고 그냥 대충 때맞 짜라 맞추면 돼. 여기 써 있는 이것만 외우시면 돼요. 이것만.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로그 AX를 우리가 M이라 해주고 로그 AY를 N이라 해줄게요. 응? 그러면 여기서 거꾸로 밑으로 가요. A의 M제곱이 X고 A의 N제곱이 Y야. 어? 그럼 둘이 곱해요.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 즉 A의 M 더하기 N은 XY가 되겠지, 그치? 얘랑 얘랑 곱한 거예요. 곱하고 곱하고. 얘를 갖다 로그로 써주면 로그 <clears throat> 밑이 오면서 얘가 남죠. M 플러스 N은 로그 A의 XY야. 그치? 지수가 남고 얘 밑으로 깔리고. 그런데 M과 N이 얘네 둘이야. 로그 A의 X 더하기 로그 A의 Y. 즉, 네 번째 공식이 뭐냐면 로그는 밑이 같은 로그를 더했을 때 이거를 한 번에 써주고 싶으면 진수끼리 곱해서 쓰겠다 이거지. 이렇게. 로그 2의 7 곱하기 더하기 로그 2의 8이다. 로그 2의 7, 8에 56. 이렇게 한다고. 밑이 같으니까 한 번에 쓸 수 있다. 이게. 자, 이번에 나눠 둘이. 재활용해야죠. 나누면 지수끼리 빼야죠. 나눠. 이렇게. 이걸 갖다가 또 로그로 써주면 얘 남고 지수 남고 여기가 y분의 x. 이 새끼가 둘이 뺀 거였어요. m 빼기 n. 그래서 m 빼기 n 둘이 뺀 거라고. 즉 로그에서 둘이 빼기다. 밑이 같은 로그를 뺀다 이거지. 그러면 한 방에 쓸 때는 이렇게 여기가 나누기 되겠다 이거죠. 더하기는 곱하기, 빼기는 나누기. 벌써 하나 지금 정공주 거의 지금 비용돼가고 있어요 지금.
정신 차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가장 많이 사용해야 될 가장 중요,
기지개.
혹시 정공주 병신 친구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자, 많이 쓰여지는 거. 이제 밑 변환 공식인데요. 자, 로그는 밑이 같아야 계산할 수 있다고. 밑이 같아야 이렇게 하나로 뭉칠 수 있다고. 같아야지. 그래서 밑을 변환시켜 주셔야 돼요. 손님 왔어요.
혼자 다 풀었어요.
오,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뭐야 이게. 빨리 가라는데. 이해 가죠? 그래서 밑을 변환시켜서 만들어줄 거라고.
네.
자, 좀 증명하는 방식은 솔직히 되게 각 식마다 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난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하는 거니까 그냥 뭐 꼭 <clears throat> 이건 중요치 않고 내가 여기 써주는 게 뻥이 아닌 것만 좀 보여주는 거야.
네. 네. 네.
알았지? 그냥 써주고 외우는 거 해도 되는데 좀 봐야지 또. 로그 A의 B를 X를 합시다.
네.
어? 그러면 A의 X제곱이 B가 되겠죠.
다 했어요.
못 믿겠는데요?
모르는 것만, 모르는 거 하나.
잠깐, 한번 잠깐 출연하세요. 자, 이렇게 있죠? 지수를 넘겨요. 그럼 A는 정공주 B 몇 제곱?
X분의
우와! 솔직히 기대 안 했었는데 이거죠. 이걸 가지고 로그 취합시다. 얘 냅두고 x분의 1은 얘가 가야 돼.
하지 마.
로그 A의 B죠. 그치? 정공주.
네.
그러니까 병신인 거지. 얘를 남겼으니까 얘가 가야죠. B의 A죠.
아,
잘 낚여요, 얘가. 그럼 봐봐.
실수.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 주시면 이렇게 자리를 바꿨더니 역수야, 둘이. 그치?
네.
그래서 다섯 번째 밑 변환 공식인데 밑을 변환시킬 때 첫 번째 공식 로그 A의 B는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꿔서 밑이 A였던 놈을 밑이 B로 바꾸고 싶으면 뒤집었다 이거야, 그치? 그러면 역수 로그 B의 A분의 1 나온다 이거지. 응? 다음에 아 그러면 난 밑이 여기 있는 거 말고 다른 숫자를 쓰고 싶다 이거야. 다른 숫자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하느냐? 봅시다 여기.
로그 C의 A를 우리가 뭐 X를 해주고 로그 C의 B를 Y를 할게요. 그럼 여기서 A는 밑이 1로 왔어요. 그럼 A는 C의 X제곱, 여기서 B는 C의 Y제곱이죠. 그치? 둘이 나눠? 아니야. 여기서 C라는 놈은 A의 X분의 1제곱이고 또 C라는 놈은 C는 B의 Y분의 1제곱이죠. 그치? 그래서 둘이 나눠. 둘이 나누면 얼마야? 1이지, 그치? A의 X제곱 이거 나누기, 아, 이거 써, 이렇게. 이렇게. 한쪽 보내. 얘를 보낼까, 일로? A는 B의 Y분의 X제곱이죠. 아, 이거 남겨. Y분의 X는 로그 1 가니까 B의 A다 이거, 그치? 아, Y분의 X. 아, 이 새끼가 Y분의 X. 즉, 얘분의 얘가 얘랑 같다 이거예요. 응? 거의 끝나가 이제 이거 하고 하나만 더 하면 끝이야. 좀만 참아, 건수야. 어? 이해 가 이거? 즉, 로그 A의 B는 우리가 밑이 B였는데 그냥 새로운 숫자 C를 쓰고 싶어요. 뭐 3이든 4든 5든 6이든 새로운 숫자 쓰고 싶어. 그럼 그냥 갈라 쓰면서 로그 C의 A, 로그 C의 B. 야, 여기 바꿔서 어디 바꿔서 여기. 얘가 여기로 오고 얘가 이리로 오고, 얘가 분모의 진수로 오고 얘가 분자의 진수로 오고. 다시 간단해. 증명은 좀 복잡해 보이는 거고 여러분들 쓸 때는 간단해요. 로그 3의 5다. 밑을 10으로 하고 싶어요. 그 얘는 로그 10의 3, 로그 10의 5 이렇게 한다고. 별거 아니야 이거. 응? 이해 가요? 내가 뽑아줘요? 마지막 공식. 마지막 공식. 로그 지수에 로그가 처박혀 있는 거예요. 지수에. 얘를 x로 합시다.
얘랑 같은 거니까 이 앞에다 똑같이 그냥 로그 C의 이 새끼랑 로그 C의 X랑 같아야지. 이건 지수야. 그치? 나갈 수 있다 이랬어, 이렇게. 즉, 얘 곱하기 얘가 로그 C의 X라고. 아, 얘 곱하기 얘. 로그 C의 A 곱하기 로그 C의 B가 얘랑 같다고. 이 새끼 다시 올려. 그러면 로그 C의 B의 로그 C의 A가 돼, 그치? 그러면 로그 C의 X하고 로그 C의 얘하고 같아야 돼. 근데 원래 X는 얘랑 같았단 말이지. 아, 마지막 공식 여섯 번째 A에 로그 C의 B가 있다. 지수의 로그 처박혀 있으면 이 밑하고 얘하고 얘하고 자리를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예요. B의 로그 C의 A 이렇게 얘네들이 바꿔 쓸 수 있다는 거지. 이거를 사진 찍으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원서야.
내가 오늘 준 프린트를 보시면 8면에 문제가 있고요. 9면에, 아니 7면에 요 내용이 다 써 있을 겁니다.
네.
요 내용이 다 써 있고 여러분들이 연습할 수 있게끔 문제를 좀 많이 실었어요.
Good.
여기 이렇게 여기에 요 내용 다 써 있고요.
몇 쪽이에요?
네.
7쪽이에요. 7쪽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7쪽에 있는 공식을 한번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 보시고, 그 다음에 거기 있는, 아니 그거 다 써, 똑같다고요.
아, 아니 그래도 찍고 싶어요.
쌤, 문제는 어디까지 풀어요?
거기 문제 다 풀면 돼요.
저는 갈게요.
21쪽까지요?
아, 책 말고요.
이거 다요?
일단, 아, 정공쥬 병신 같은 게 저거 정공쥬 비용을 한번 다시 얘기한 거예요.
아, 쌤.
저도 한 번만.
아니, 프린트 찍으면 돼. 프린트 써이 똑같다고요.
아니, 약간 다른가 보죠. 몇 쪽이라 8쪽.
됐어요.
그래, 오늘 방송 여기까지 찍고, 이거 프린트 먼저 푸세요. 알았죠?
아, 얘요?
프린트를.
저도요.
네.
네.
쌤, 이제 끝난 거예요.
그래서 확실하게 공식을, 이거를 자유자재, 우리가 초등학교 때 구구단 외우고 그거 막 써먹듯이 자유자재 써먹을 수 있어야 돼, 이거를.
네. 오케이. 아니 근데 그 나이는 어떻게
그쵸.
지금 당장 하셔야 돼요.
초등학생 때는 2학년.
63. 구구단.